듣다 보면 내공이 쌓이는 방송 두 시간 철학의 돌풀입니다. 저희는 한스 요아힘 슈퇴리히의 세계 철학사 읽고 있고요. 제칠 부 이십 세기 철학사상의 주요 방향, 제이 장 현대 철학의 주제와 문제, 그 중에서도 사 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생명의 문제, 생존의 문제. 어, 좀 넘어가서 음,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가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보편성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죠. 이 번 인간과 자연. 음, 제가 별표 친 문장들 위주로. 삼 번 인간과 동물. 어, 중요한 것은 동물이 이성적으로 사유할 수 있는가 또는 말할 수 있는가가 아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고통을 느낄 수 있는가이다. 어, 존재자의 전체 질서에서 동물에게 어떤 지위가 부여되는가? 동물에게도 영혼이 있는가? 이런 질문들. 음. 그 다음에 사 번 세계윤리, 세계종교 선언입니다. 세계종교회의에서는 여러 논쟁이 있었지만 세계윤리 선언, 선언을 채택하는 데에 합의를 보았다. 신학자 한스 큉을 필두로 여러 주창자들이 초안을 작성했다. 이 선언에는 기독교도 외에 무엇보다 힌두교도, 자이나교도, 유대교도, 이슬람교도, 시크교도 그리고 도교를 믿는 사람들이 서명했다. 선언문의 황금률이 실려 있는데, 어, 생명영역에서 타당한 불변의 절대적 규범, 황금률이란, 어, 인류의 수많은 종교적, 윤리적 전통에서 발견되는 것으로, 아, 네가 다른 사람에게서 당하기를 원치 않는 일은 다른 사람에게도 행하지 말라를 그 내용으로 한다. 이 지침은 무폭력, 비폭력과 생명에 대한 외경의 문화를 건설할 책임으로 시작된다. 이는 인간은 물론 우리의 행성 동반자인 동물과 식물의 생명도 보호돼야 함을 의미한다. 그 다음으로 연대와 정의로운 경제 질서, 관용과 정직성, 마지막으로 남녀의 평등과 동반자 의식이 지침으로 언급된다. 철학은 위기의 실제적 제거보다는 새로운 길의 제시를 과제로 삼아야 한다. 오. 칼 포퍼의 정치윤리학. 음. 인간 사회에 관해 궁극적 내지 총체적 구상을 기획하고 실현하는 시도, 모든 시도는 비난받아 마땅하다. 그런 시도는 실패하기 마련이며 자유의 상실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 포퍼가 역사주의라는 개념으로 지칭하는 것은 역사 발전의 근본 법칙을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미래 발전에 관해 근거 있는 진술을 전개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보는 입장이다.
포퍼에 의하면 오만불순한 것이라 비난받아 마땅한 이러한 견해는 사실 다양한 형식으로 정신, 서양 정신사의 큰 부분을 이루고 있다. 포퍼는 이렇게 말한다. 지상에 천국을 건설하려는 시도는 언제나 지옥을 만들어낸다. 자연과학의 가설뿐 아니라 모든 사회적 학설, 그중 과학성을 지-, 지녔다고 주장하는 주장들 역시 지속적인 비판적 검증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다. 어, 우리는 모든 사람의 행복을 실현하려는 유토피아적 기획을 포기해야 하며 그보다는 고통을 감소시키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육. 윤리학의 언어. 음, 칠. 공리주의. 모든 종류의 행복과 불행, 나와 타인의 그것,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행복과 불행을 평가하고 계측하는 것이 가능한가? 어, 추구할 가치가 있는 모든 것, 즉 건강과 부, 미모, 지식치는 계산상으로 비교할 수 있는가? 그것이 어떻게 화폐 가치나 그 어떤 점수에 평가될 수 있는가? 이런 비판. 구, 아니, 팔. 담론 윤리학 또는 궁극 정초의 모색. 어, 따라서 문제가 되는 것은 윤리학 영역에서 그 누구도 충분한 근거를 대고 벗어날 수가 없는 정초를 발견하는 것이다. 절실하다. 모든 사람을 위한 윤리학. 음. 전 지구의 범위에서 타당성을 가져야 할 윤리학은 직관이나 종교 혹은 전통에 의해서도 정초될 수 없다. 직관이나 종교, 전통은 민족마다, 사회마다, 문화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어째서 윤리학은 전체 인류에게 균일한 타당성을 가져야 하는가? 음, 현대 과학과 그것의 기술적 적용으로 인해 인간의 행위는 일찍이 경험할 수 없었던 영향력과 파장력을 갖게 되었다. 핵무기와 핵에너지 시대에는 한 개인이나 소수의 행위가 전체 인류, 아니 지구상 전체 생명체에 영향을, 영향을 줄 수 있다. 오늘날 절박한 문제는 가족과 이웃의 작은 영역에 있기보다 정치, 사회 영역, 아니 전체 인류의 운명을 포괄하는 커다란 영역에 있다. 이런 이유에서 모든 인간에 대해 타당한 윤리적 척도가 필요하다. 음, 과학은 객관적으로 보이는데 윤리는 그 정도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죠. 아펠은 칸트와 달리 최고의 심급 궁극정초를 이성이 아니라 이성적인 사람들의 공동체에서 찾는다. 자신의 권리를 관철시킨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요구를 제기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신의 권리를 관철시키는 사람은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의 요구를 정당화할 의무가 있으며 역으로 다른 사람들의 요구와 논쟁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해서 그는 소통 공동체 안에 있게 된다. 다시 말해 그는 담론, 담화, 즉 일정한 규칙을 준수하는 유의미한 논증의 교환관계 안에 있게 되는 것이다. 어, 쭉쭉 넘어가서 존 롤스의 정의론도 나옵니다. 아펠과 마찬가지로 롤스는 허구적 담론을 출발점으로 삼는다. 음. 롤스의 출발점은 원초 상태에서의 허구적 계약이다. 어, 개인들이 인간 사회의 구성을 위한 올바른 원리들을 결정해야 한다. 이 상황의 특별한 점은 개인들이 무지의 베일 속에 갇혀 있다는 사실. 이들은 사회적 문제와 연관들에 관해 나름의 표상을 갖고 있지만 어떤 상태로 사회를 구성해야 할지 알지 못한다. 따라서 이들은 자신들이 특권적 위치나 아주 불리한 위치에서 출발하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롤스에 의하면 이들은 두 가지 원리를 받아들이기로 결정하게 된다. 한편으로 이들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한 권리의 원칙을 받아들이며 다른 한편으로 전체 사회가 불평등에서 이득을 보는 한 분배의 불평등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한다. 음. 어, 롤스의 이론은 많은 논란을 유발했다. 구. 진화론적 윤리학. 다윈은 인간과 동물의 모든 차이 중에서 도덕적 감정 내지 양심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확신했지만 다른 편, 한편으로 인간의 도덕이란 동물 영역에서 관찰되는 사회적 본능에서 발전한 것임을 확인할 수 있다고 믿었다. 인간의 도덕은 진화의 산물이며 따라서 자연적인 것인가? 아니면 윤리성은 오히려 자연적 충동에 반하는 것인가? 어, 치열한 논쟁이 전개되었다. 음. 그리고 어, 러시아의 표트르 알렉세예비치 크로포트킨, 어, 이 사람이 주장하는 바로는 자연을 혹독한 약육강식의 전쟁터로 묘사했다는 점에서 다원주의, 다윈주의자들을 비판했다. 그에 의하면 우리가 자연에서 이끌어내야 할 이론은 만인 대 만인의 가차없는 투쟁이 아니라 오히려 싸우지 말고 단결하여 서로 도우라이다. 자연은 우리 인간에게 결코 무도덕주의를 가르치지 않는, 않는다. 오히려 선과 최고의, 최고선의 개념은 자연에서 끌어낼 수 있는 것들이다. 콘라트 로렌츠, 동거 생활을 하는 동물에게서 유사 도덕적 행태를 발견한다. 음, 집단이나 종을 위한 유사 도덕적 자기희생적 행태는 진화에 의해 촉진되고 보상되는 것인가? 아니면 인간은 자연적 생활 형식에서 벗어나 문명으로 이행한 후에야 인위적인 도덕, 즉 이성에 근거한 도덕을 필요로 하게 되는 것인가? 이런 질문. 음.
좀 넘어가서 어, 인간은 동료 인간을 인격체, 즉 도덕적 주체로 인식하고 그들에게 호감을 가지고 감정이입하는 능력을 발전시킨 유일한 생명체일 것이다. 십. 책임입니다. 십 번. 어, 인간과 동물. 인간은 동물과 식물, 생물 서식권으로서의 전체 자연, 지구의 거주 가능성에 책임을 져야 하지 않는가. 이러한 책임은 현재를 넘어서서 미래 세대의 삶까지도 대상에 포함시켜야 하지 않는가. 이런 질문. 지금까지의 모든 윤리학은 인간 중심적이다. 음, 그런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 어, 고도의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 음, 새로운 윤리는, 윤리학은 어, 의심스러운 경우에는 더 불길한 예측에 귀 기울이라는 요구가 등장한다. 희망의 원리 대신 두려움의 원리, 요나스의 주장인데요. 음. 책임은 언제나 힘과 결부되어 있다. 책임은 언제나 취함보다 내줌을 요구한다. 요나스에 의하면 우리가 미래의 인간에게 인간답게 살아갈 가능성, 즉 자유와 존엄을 갖고 살아갈 가능성을 마련해 주려면 먼저 인간에 대한 경의, 경외감을 품어야 한다. 음. 태어나지 않은 자들에 대한 의무의 문제는 타자와 가장 멀리 있는 자에 대한 의무의 문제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음, 윤리학은 보완되어야 한다. 여기까지 하고, 예, 여기 사 번이 왔습니다. 큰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 뇌, 의식, 정신이란 큰 제목이 있는데 여기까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내용이 음, 어, 쭉쭉 넘어가서 어, 의식을 환원주의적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는지 여부는 오늘날까지 논란거리가 되고 있다. 어, 뇌에는 그러한 중심 심급, 우리가 일종의 관찰자이자 명령자로 상상하는 그런 심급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주장들. 이게 끝나버렸네요. 어, 맨날 말 나오고 정말 끝나버렸습니다. 음. 와, 이게 책이 음, 맨날 말까지 하면 천백삼십삼 쪽입니다. 이거를 거의 한 오 주 했나요? 음, 정말 빨리 나갔죠?
야, 이, 이 책 이제 후기랄까? 종합평가랄까? 이 책이 초보자들이 읽기 정말 좋아요. 정말 책이 쉽고요. 뭐 상중하 난이도 나누면 하 정도. 어, 쉽고 어, 설명이 좀 디테일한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초보자한테 좋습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책입니다. 네. 세계 철학사 한스 요아힘 슈퇴리히. 네, 다음 주엔 또 다른, 다른 또 철학사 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